안녕하세요. 저희는 고잔고등학교 동아리 포디프레임입니다. 우리 동아리는 연결봉과 연결발을 이용해 수학, 물리적 구조물을 설계, 제작해보고 코딩을 적용한 메카트로닉스 구조물을 연구하는 동아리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같이 제작할 구조물은 로봇 집게손입니다. 이 구조물에는 지레의 원리가 있습니다. 이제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팔발과 오 센티미터 연결봉을 준비합니다. 오 센티미터 연결봉에 팔발 세 개를 연결합니다.
육발과 이 센티미터 연결봉을 연결합니다.
아까 만든 구조물 두 개를 오 센티미터 연결봉으로 연결합니다. 오 센티미터 연결봉을 이용하여 몸체를 완성시킵니다. 삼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연결봉 그리고 팔발을 연결하여 집게발을 만듭니다.
오 센티미터 연결봉과 물음표 고리를 연결합니다. 이전에 만든 부분을 연결하여 집게 부분을 제작합니다. 집게 부분 두 개를 몸체에 연결합니다. 나머지 집게 부분도 몸체에 연결해줍니다.
이 센티미터 연결봉과 물음표 고리를 연결합니다. 파란 삼 센티미터 연결봉과 이 센티미터 연결봉에 물음표 고리를 연결한 후 물음표 고리 부분과 하얀 삼 센티미터 연결봉을 연결합니다.
이 센티미터 연결봉과 물음표발, 팔발을 연결합니다. 그리고 이 두 개를 연결합니다. 물음표 고리를 연결한 이 센티미터 연결봉을 연결합니다. 집게를 연결한 몸체를 펼쳐 방금 만든 구조물과 연결합니다. 십 센티미터 연결봉과 오 센티미터 연결봉을 팔발을 이용해 연결합니다. 이를 몸체와 연결하면 로봇 집게손이 완성됩니다.